하나, 둘, 셋, 짜잔!
짜란! 너무 맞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게스트 장원호님을 모셨습니다. 오늘은 바닥이 용암이야 챌린지를 할 건데요. 이 친구가 봐봐, 이 친구가 한번 해볼게요. 바로 용암이야. 자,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.
이렇게 돌아다닐 거예요.
자, 돌아다니고 이 친구가 술래예요. 자, 돌아다니면요. 음, 하지 말해.
바닥이 용암이다! 일, 이, 삼. 이렇게 하면 만약에 삼 초가 다 지나고서 아직도 바닥이에요. 그러면 아웃이에요.
네, 맞아요. 이번엔 제가 술래를 해볼게요. 자, 바닥이 용암이야! 일, 이, 삼. 아, 이 친구만 살았어요. 제가 이제 제대로 할게요. 자, 해보세요. 해보세요. 일로 와.
바닥이 용암이다! 십, 아, 일, 이, 삼. 이러면 살아남는 거예요.
야, 나 죽을 것 같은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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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자. 일로 와.
<laughs>
여러분, 여러분, 이제 또 다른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? 근데 지금 이렇게 끝내면 아니지. 제가 챌린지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. 바로 정지, 바로 정지 게임인데요. 리모컨 가져와봐.
아, 리모컨이 어디?
게스트, 잠시만 리모컨 좀 찾고 올게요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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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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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삐.
맴매 좀 마시죠, 맴매. 맴매 좀.
여러분, 지금 저 친구 계속 찾고 있는데요. 진짜 못 찾겠어요. 찾았어요. <laughs> 또, 아, 감쪽 같았죠? 자, 보세요. 이 친구가 이렇게 떼, 떼쓰를 치고 있어요. 정지! 이렇게 정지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 친구를 이렇게 해도 되고요.
아, 뺨 좀 때리시고.
이렇게 해도 되고요. 그리고 재생하면 이 친구가 저를 팰 거예요. 재생. <laughs> 여러분, 사... 이제 차례 해봐.
정지. 재생.
와! <laughs> 자, 복사했습니다. 이제 제가 해볼게요. 자, 다른 것도 해보세요. 다른 거. 아, 물 좀 마셔. 물 컵 좀 가지고 와봐.
응.
물 따르고.
알았어.
여러분들, 제가 물 마시고 있을 때 정지해볼게요.
속닥속닥.
<laughs> 빨리 와. 마셔.
정지! 오, 맛있어 보이네. 어우, 맛있어 보이네. 가만히 있어. 아이고, 이건 여기다 놓고. 아이고, 우리 원호가 여기. 아이고, 우리 원호가. 자, 이제 재생을 해볼게요. 저 조심해야 돼요. 이거 막아놔야겠어요. 재생! <laughs> 아, 여러분들, 얘가 해볼게요, 이제. 제가 물 좀 마시고 올게요.
바보. 저 바보 같네요. 저렇게 하다니. 자, 마셔요. 정지. 어머나? <laughs> 정지했죠. 이러면 실패해요.
아, 실패했어요.
<laughs>
아, 야, 닦고 올게요. 네가 삐삐 재롱부리고 있어.
삐. 제가 몇 초 하는지 한번 세주세요. 삐.
됐어요. 끝.
아, 아 진짜 끝까지 할 수 있었는데.
아, 여러분들, 정지 게임 하지 마세요. 진짜 힘들어요. 아우, 다들
정지. 재생.
일로 와, 씨.
정지. 이게 자, 유튜브는 여기에서 끝낼게요. 재생.
너 일로 와!